예, 금시당에 배롱나무 꽃을 찍으러 왔는데 <laughs> 오다 보니까 여기 또 뭐 나름대로 모델을 두고 뭐 촬영하는 사람도 있고 그러네요. 이건 뭐 초상권 침해인지 어쩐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여기 이제 촬영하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제가 매미 <laughs> 소리가 유난히 많이 나네요. 요즘번에도 제가 한번 여기 배롱나무 꽃을 한번 영상에 담은 적이 있는데, 그때는 이제 날씨가 흐리고 막 비가 오락가락하고 해서 좀 그랬거든요. 근데 오늘은 날씨가 활짝 개어서 정말 좋습니다. 여기가 그 유명한 금시당의 그 오래된 은행나무입니다. 여기가 이제 금시당 후문 쪽이죠. 후문 쪽으로 쭉 나가서 계속 저 강가 그 둘레길을 따라가면 저 용두목 쪽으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. 오늘 너무 날씨가 쾌청해서 좋습니다. 예, 금시당 안에 배롱나무 꽃이래. 이제 배롱나무 꽃도 이제 슬슬 지기 시작하네요. 아, 여기 이 은행나무는 <laughs> 금시당이 이 은행나무가 유명하죠. 배롱나무, 그리고 앞에 요 백송입니다. 앞에 저 건물이 이제 금시당입니다. 금시당인데 오늘 뭐 작품 촬영하러 <laughs> 온 사람이 있고 이래가지고 그 모델도 저기 더워서 땀을 식히고 있네요.
예, 이곳 월연정에도 이제 배롱꽃이 이렇게 피네요. 여기는 이제 월연정 부속 건물입니다. 월연정 가는 길입니다. 이 길이. 여기도 아직까지 이제 막 피기 시작하네요. 여기 월연정 요 앞에 이 강이 이제 저 밀양강하고 저 청도천에서 이제 청도 쪽에서 내려오는 물하고 여기에서 만나집니다. 청도 쪽에서 내려오는 물은 이제 청도 그 운문댐하고 또 청도 군 쪽에서 이래 내려오는 물, 그게 이제 이쪽으로 내려오고, 또 저쪽 오른쪽에서는 이제 밀양댐, 그리고 산내면 그 얼음골 쪽, 그쪽에서 내려오는 물이 여기서 만나가지고 이게 이제 저쪽 영남루 쪽으로 그래 흘러갑니다. 아, 여기 앞에 여기가 이제 월연정인데 아직 꽃이 많이 안 폈네요. 이제 월연정 쪽으로 건너가는 다리입니다.
저 월연정에서 이제 <laughs> 시를 읊고 뭐 글을 쓰고 이래 하다가 이제 이 다리를 건너와서 여기가 아까 소개해 드렸습니다. 이게 부속 건물이거든요. 이쪽에 이제 가서 기거를 하고 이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여기도 배롱나무 꽃이 이렇게 폈네요. 이 백송나무 가는 길 하는 게 있죠. 이쪽 쪽으로 가면 저 아래 쪽에 이 월연정 뒤쪽, 거기 추화산 자락이죠. 거기에 백송이 한 그루 있습니다. 지금 보니까 이게 뭐 앞에 이 나무도 배롱나무고 좀 배롱나무가 여기 많은데 꽃이 아직 덜 폈네요. 요건 이제 이 계단길 올라가면 저 추화산 쪽으로 올라갑니다. 추화산 봉수대, 요 활성교 이래 놨어요. 여기는 배롱나무 꽃이 폈는데, 다음에 좀 활짝 꽃이 피면 한번 와야 되겠습니다. 여기는 조금 배롱나무 꽃이 폈네요. 자, 제가 월연정에서 배롱나무 꽃 일부를 제가 소개해 드렸습니다.